이 영상을 보셨다면 이 영상 주소 복붙한 다음에 바로 고백하세요. 지금 바로. 옛날 선조들도 그런 말씀 하셨어요. 뭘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야 된다고. 호랑이 굴에서 계속 밖에서 그 뭐죠? 키, 연봉 이거는 호랑이 굴 밖에서 밖의 일이에요. 밖의 일. 이거 뭐 필요도 없는 일이에요. 고백을 안 하는데 어떻게 연애를 할 수 있겠어요? 연애 고민은 하나로 귀결돼요. 고백을 해라. 근데 이제 여자분들은 사실 고백하는 거는 조금 약간 고백하는 거는 리스크가 너무 많이 있긴 해요. 여자분들에겐 각종 리스크가. 사실 리스크를 져야지 고백 확률도 올라가는데 여자분들에게는 고백 분위기를 형성해라. 이게 맞아요. 여자분들은 분위기 형성. 근데 남자분들은 무조건 고백해야 됩니다. 지금 바로 right now. 이제는 더 이상 변명을 댈 때가 아니에요. 이 영상을 보고 그래도 불구하고 끝까지 변명이 나와요. 변명 많으신 분들은 그 주위에 또 변명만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친구도 정말 진짜 친구도 아니고 어디 그냥 오합지졸이겠죠. 보나마나 친구들도 오합지졸일 겁니다. 오합지졸. 진짜 친구라면 그 자리에서 그냥 고백시킵니다. 뭐다? 지금 바로 right now. 더 이상 변명되지 말고 키, 연봉, 어쩌고 근무지역, 부동산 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바로 고백해라. 응, 로쇼님 그러면 너무 뭐뭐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요. 뭐 이상한 것 같은데요. 다른 사람이 이상하게 보면 어쩌죠? 다른 사람이 이상하게 보니까 지금 해야 된다고요. 왜냐면 다른 사람들도 예쁘고 매력적인 사람 보는 눈은 비슷하기 때문에 다 눈독을 들이고 있더라고요. 다른 사람이 생각지 못한 타이밍에 치고 들어가야 된다. 그걸 늘 명심하시길 바랍니다.